아니, 제 딸이 전세 그 갭투자 한다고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잖아요.
자, 저 적당히 하세요.
공직자 아버지 둬가지고 뭐 평생 눈치 보고 살면서 전세 부족해서 그런 딸에게 무슨 갭투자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, 지금 의원님?
자, 정책실장님.
그 정도 하세요.
정책실장님.
의원님이 말씀했잖아요. 우리 딸이 갭투자 때문에 거기 전세
그 정도 하시라니까.
정책실장!
들어가 있다고.
그 정도 하시라니까요. 네.
제가 갭투자 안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그 정도 하시라니까.
아니, 둘 다 사실 아닌 걸 가지고 왜 그러세요? 갭투자 안 했어요.
자, 그만하시죠.
잠깐만, 잠깐만.
김은혜 의원님들. 지금 말씀하시면
의원님!
하지 말라니까. 하지 말라니까.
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봐.
하지 마요.
가만 있어봐요.
어허, 안 된다.
정책실장!
가만 있어봐.
안 되니까, 안 된다니까. 지금 가만히 있어. 지금 대통령실인데.
가만 있어봐요.
정책실장!
봐봐. 안 되니까. 그러면 안 돼요.
위증도 그렇고 말이죠.
안 돼. 아니, 안 된다니까, 지금.
정책실장!
지금 위원장이 흥분하지.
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여기 정책실장 화내는 거는 것입니까?
송구합니다.